안녕하세요. 금요일 공성전 다섯 번을 다 치면서 이래저래 막 돌려가면서 스킬을 돌려가면서 써봤는데, 제일 안전한 거는 이제 스킬을 얘를 취소하고 이렇게 하면은 제일 안전하게 흘러는 가는데, 제가 저점이 오백칠십만 점이고 고점은 육백이십만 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방어력 감소를 걸면은 고점이 나오고, 그 대신 반격을 안 맞아야 돼. 이때 레이첼이 이 스킬을 썼을 때 제이브한테 반격을 바로 맞으면은 삼천인가 이천인가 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안 가져요. 이 체력이 낮아져가지고 후열 딜러가 제이브 반격에 처음에 맞아버리면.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면 이렇게 걸어가지고 시작하는 게 좋고, 고점을 노려본다면은 방어력 감소를 걸고 그 다음 도발을 걸고, 그 다음은 이거 장비 강화 건 다음에 그 딜러들 스킬 돌아오는 대로 계속 쓰면 되겠죠. 얘가 일 순위, 얘가 이 순위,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 쓰면 되고, 지크 힐할 타이밍은 안 나오더라고요. 제가 할 때는 힐해봤자 구백밖에 안 차기도 하고. 세팅은 전열 애들은 뭐 탐템 위주로 잘 안 쓰는 템들, 구색만 맞춰놓은 거예요. 장비 파밍이 잘 된 게 아니라서. 얘는 그냥 템템. 라이언 스강을 다 하는 순간 거의 백만 점 정도 오를 것 같기도 합니다. 스강 유무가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언제쯤 할 수 있을까? 너무 세븐나이츠리버스 짠 것 같아. 그리고 쿠폰 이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막 길드에다가 스크린샷 떠가지고 뿌리는 행위 이런 것이 제가 알게 되었을 경우는 저도 그냥 지금 있는 길드에다가 뿌려버리고 이렇게 공개를 안 할 예정이니까 이기적인 행동은 하지 말아주시고, 뭐 한두 개 정도 가져가는 거는 누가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죠. 어쨌든 영상 자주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이제 끝을 내자. 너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.
용기사의 출전이다!
야성의 고요를 들어라!
간다!
자, 가볼까? 뚫어주마! 마무리다!
레드!
산산조각 내주마!
고통은 순간일 뿐.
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!
간다! 돌풍 몰아쳐라. 레드!
준비는 됐나? 받아라! 끝장내주마!
악이 그 대가를 치른다.
마법의 힘을 보여주마!
재촉하지 마! 터지니까!
자, 하늘에 먼지가 되어라!
고통은 순간일 뿐.
산산조각 내주마! 자, 가볼까? 뚫어주마! 마무리다!
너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. 악이 그 대가를 치른다.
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.
불태워주지.